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건입니다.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, 자, 이번 시간 이 저스트와 트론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스트 트론 같은 경우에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후오비 쪽, 여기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왔는데, 이게 오, 야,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덩치가 큰 것 같고, 저스틴 선은 물론이거니와 관련이 되어 있는 세력들에서 본격적으로 이쪽 생태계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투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 역시 이걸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지 아주 디테일하게 우리가 주목해봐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. 저스틴 선, 지금 후오비 토큰 십 달러 아래에서 매수하면 나보다 싸게 산 거다. 그러면서 평균 단가를 공개했죠. 개당 십 불에 인수를 했다. 자, 그런데 지금 가격이 팔 점 구일 달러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현재 여기에서 이 저스틴 선의 평균 단가 십 불까지만 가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끝이 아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, 자, 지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저스틴 선, 지난주에 이 후오비 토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별도의 조치를 시행할 것. 자, 그랬을 때 지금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느냐. 저스틴 선의 이 추정 주소, 주소에서 현금이 계속해서 이체가 되고 있다. 이거는 딱 한 번 이체가 된 건데 요거 말고도 계속 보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줄줄이 이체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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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체됐다 요런 게 보여지고 있어요. 그러면 현금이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데 후오비 토큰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한다? 매수가 진행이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리고 후오비 토큰 같은 경우에는 트론과 비트토렌트, 저스트랑도 엮여갖고 생태계 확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럼 전반적으로 창립자가 자기 돈 때려가지고 매수를 해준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게 된다면은 여기에 엮여가지고 쭉 올라가는 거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. 여러분, 창립자가 매수한다라는 것만큼 굉장히 강력한 호재 있습니까? 없어요. 시장에서 볼 수 있는 제일 센 호재가 지금 나오기 직전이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. 물론 고래들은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기 때문에 현재 이 위치에서 약간 조정을 보이게 한 다음에 개미 털고 올릴 수도 있긴 합니다. 하지만 요거를 우리가 잘 이겨나가기만 한다면 어, 이 다음 이런 흐름 충분히 맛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물론 이런 것들이 봤을 때 여러분들의 심리를 제대로 흔든 다음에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이 클 수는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런 부분들 몇몇 팁만 딱 알아두게 된다면은 걱정 없이 볼 수 있고, 현금 있으면 어, 요 아래쪽 부분에서 추가 매수해가지고 단가 낮춘 다음에 쭉 올라가는 거 기대를 하면서 볼 수도 있거든요. 자, 그랬을 때 자, 지금 어떻게 봐야 될지에 대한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현재 저스틴선에 이동한 주소들 요걸 위주로 매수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요걸 보면 되는데, 제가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카톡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변동사항이 생길 때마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며, 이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이 카톡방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. 해서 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를 보시면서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, 전략 대응을 하시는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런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저녁 열 시 오십일 분에 그로스톨 코인 사백사십오 원에 십이 퍼센트 오백 원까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. 아, 그리고 이렇게 많이 올라갈 줄은 저는 생각을 못하긴 했는데 일단 오백 원 이상으로 바로 올라갔기 때문에 제 문자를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최소 십이 퍼센트 이상은 전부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으셨습니다.